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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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하세요. 훈스게임의 어설픈 언박싱. 오, 아파라. 아, 요번에는 게임앤와치. 아, 요번 닌텐도에서 어, 마리오 삼십오 주년 기념해서 나온 그 게임앤워치를 구매해봤거든요. 이게 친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어, 그 수령하러 가는데 따라갔다가 이 사장님이 들고 계시길래 제가 그 사장님이 아마 이거 가격을 이제 바코드 찍어서 등록하려고 하던 걸 제가 보고 이거 저한테 바로 팔아라고 해서 사장님이 파셨는데 이거 한 대만 들고 있었는지 조금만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거 하고요. 그다음 제 예약 특전, 특전으로 요걸 주시던데 요건 아마 받침대인 것 같아요. 받침대고, 음, 요거를 충전할 수 있는, 어, 닌텐도 전용, 어, 어답터, 그냥 유에스비 어답터인데 닌텐도 전용으로 나와서 닌텐도 거는 전용을 쓰는 게 안전하다고 하니까 그냥 이걸로 쓰려고 같이 샀어요. 사장님이 같이 샀으면 좋겠다기도 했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플스는, 아니 그 스위치는 옛날에 그 처음부터 이제 저 뭐야 사제 거, 그러니까 닌-, 닌텐도에서 출시한 게 아니라 저 뭐라지 그 위탁해서 주는 그 이제 만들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여튼 그 그런 것들은 이게 좀 게임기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좀 개선될 거, 됐을 거지만 그래도 좀 불안해서 저는 정품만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요거 정품으로 샀어요. 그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이게 이렇게 까고, 이 플라스틱 깍으로 돼 있는데 이쪽은 아니고요. 이쪽은 종이로 하는데 이쪽으로 딱 감쌀 수 있는 깍인데 앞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급 표시 전체 이용가라고 돼 있고요.
일단은 이걸 한번 개봉 보시면 이제 실을 제가 예, 제가 좀 칼이 칼이나 가위로 잘 뭘 할 때 하니까 잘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이렇게 뜯고 뜯으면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어 요걸 뜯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옛날 그 진짜 팔, 야, 그 옛날 초등학교 우리 내 저 초등학교 때 애들 갖고 놀던 그 게임앤와치 때 안에 내용물은 다르겠지만 저는 닌텐도 걸 알고 드래곤볼인가? 반다이에서 나왔던 드래곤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닌텐도가 일단은 원조입니다. 게임앤와치 그렇게 이제 깍 돼 있고요. 뒤에는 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투, 게임앤와치, 아무튼 이거 알람 시계 타임로 돼 있어요. 요렇게 요건 요런 거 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사용 방법이라서 뭐 전원 케이블하고 연결, 선을 연결해야 된다, 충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되는 것 같고요. 음, 보증기간은 일 년이랍니다. 그럼 일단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감사하다는 표시도 되어 있네요. 음. 어, 처음에 빼면은 요 닌텐도 정품 유, 그 유에스비 케이블 A, C 타입, A 타입, A에서 C로 가는 타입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열면은 설명서가 나오고요. 게임앤와치 어, 설명서 나오고, 어, 내가 잘못 뺐나? 어, 요걸 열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면 요렇게 해서 요걸 열고 요렇게 싹 빠지거든요. 어, 박스는 열었습니다. 박스는 열었고요. 그럼 게임기를 싹 빼면은, 아, 뭔지, 오, 진짜 옛날 옛날 초등학교 때 갖고 놀던 그런 느낌 납니다. 어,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이쪽에는 유에스 스피커인가? 어, 이쪽은 이쪽이 스피커인가 봐요. 스피커고 이쪽이 전원 버튼이랑 어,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C 타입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여기 보시면 게임 이쪽 편에 게임 감체 타임 뭐 하고 어, 푸시. 그러면 버튼감은 음 그냥 어 닌텐도 패드 아, 패미콤 패드 잡는 느낌이에요. 옛날 패미콤 패드 이래가지고 요렇게 옛날에 저는 요렇게 한 손으로 요래 했거든요. 진짜 요런 느낌? 또, 아, 버튼도 고무 재질로 돼 있는데 이게 어, 옛날 패미콤 내가 제가 짝퉁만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때 붙어있던 버튼하고 비슷, 아니다, 아니다. 그, 그것도 플라스틱이었다. 이제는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고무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플라스틱이고. 그리고 한번 켜볼게요. 키면 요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번째 버튼 타임 게임을 한번 눌러볼게요. 어? 아닌가? A? B? 뭘 해라고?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잠시만요. 게임? 게임? 타임, 타임. 아, 타임 하면 이렇게 타임 눌리니까 이렇게 시간이 나오는데 열두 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셋업 눌리면 되겠죠. 그렇구나. 한번 밝기를 올릴 수도 있고요. 소리도 키울 수 있고, 그 다음 저희 time setup, setup time 했던 그러죠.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거 맞춰볼까? 에이엠 여덟 시, 여덟 시 몇 분이지? 십, 십 몇, 십이 분인가? 십이 분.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시간별로 밑에 위에서 떨어지는 그거라든지 그게 좀 바뀌네요. 뭐 그렇습니다. 뭐 삐삐삐삐 하기도 하고 소리도 나고. 그럼 조금 게임을, 아, 게임 눌리니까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고, 음, 일단은 마리오 브라더스를 제가 한 손으로 잠깐 해볼게요. 저는 옛날에 요거 패미콤으로 짝퉁 패미콤이었지만은 정품은 안 가지고 있었고, 그거 할 때 패미콤 게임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패드라 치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땅바닥에 두고 패드를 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바닥에 두고 했었어야 됐어요. 그때는 오른손은 그대뿐 못했거든요. 어, 야, 아하, 어딘가 보너스가 있었는데 이게. 아, 이거 아닌가? 어딘가 보너스, 보너스 있... 여기 보너스가 있었던 거는 기억이 나네. <laughs> 이렇게 하여튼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뭐 화면은 작은데 게임 즐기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한 손으로 하겠, 한 손으로 할 수 있네요. 이거 괜찮네요. 땅바닥에 두고 이렇게 조금 각도를 사십오 도 해서 이렇게 하면 게임이 충분히 가능하네요. 어, 예, 불꽃 슛 됐습니다. 어쨌든 이렇고요. 타임을 눌리면 이렇게 되고, 다시 게임을 눌리면 게임 선택되고, 자, 처음 다시 하기. 아, 어. 이게 여기서 내가 게임을 눌리면은 게임을 고를 수 있는데, 아마 그래서 요거 마리오 브라더스 들어갔다가 아마 슈퍼마리오 들어가면 어, 이게 quick resume입니다. 이게 quick resume이네요. Quick resume. 엑스박스의 quick resume이 됩니다. 아, <laughs> 이게 게임을 했다가 마리오 브라더스 투를 했다가 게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아, 마리오 브라더스 이게 내 짝퉁인 줄 알았는데 이 짝퉁이 아니고 짝퉁이 아니고 그거였구나. 아, 옛날에는 이게 한 판 해봤, 조금 해본 적이 있는데, 나 이게 그 핫팩이 들어있던 건지 이게 마리오 아니라면서 짝퉁이라면서 이래 생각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어렸을 때. 아, 이게 정품이었구나.
그래서 quick resume 보여드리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quick resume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Quick resume 하던 데서 시작해요. 보세요. 지금 여기 아까 니, 그 뭐야 마리오 브라더스 일 편 하드, 하던 이 다시 일 다시 이거든요. 하던 해서 게임을 바꿨어요. 어, 이게, 어, 마리오 브라더스 투로 바꿔볼게요. 투로 바꿔보겠습니다. 예. 보세요. 내가 시작하던 데부터 시작, 포즈 걸려있잖아. 그래서 다시 푸시, 아니, 푸시, 스타트, 푸시 두 번 눌리면 게임 시작돼요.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오, 이게 quick resume이 됩니다. Quick resume. <laughs> 그래서 엑스박스가 밀고 있는 quick resume이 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요 옛날 게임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나 봐요. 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타임 눌리면은 이렇게 시간 가고, 시간마다, 시간마다 그게 달라요. 이게 다르네요. 그 뒤에 배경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조금씩 바뀌는 것 같습니다. 배경은 바뀌는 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어디 화면이지? 뭐 어디 화면에서 아, 아 타임을 계속 눌리니까 밑에 배경이 바뀌어요. 배경도 바뀌고 바뀌고 하여튼 뭐 숨겨진 요소 갖고 마리오 그리기 하는 게 있다는 것 같던데 설명서에는 안 나와 있는데 숨겨진 그거라던데. 아! 비기가 있습니다. 방금 알아냈어요. 뭐 딴 걸 찾다가 비기를 알아냈습니다. 어, 본 게임 들어가가지고 마리오, 마리오 브라더스 일 편 들어갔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A 버튼을 꾹 눌리고 있으면 그걸 하면서 보너스가 무한대가 돼요. 보셨습니까? 보너스가 무한대가 되거든요. 보너스가 무한대가 됩니다. 오, 이래 되면 마지막 판까지 가는 거는 시원 주먹기겠죠. 하여튼 그렇고, 그럼 투도 되나? 잠깐만요.
게임 해서 셋업을 다시 해서 여기서 아, 여기서도 됩니다. 보너스가 무한대, 이 편도 보너스가 무한대가 됩니다. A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한 삼 초, 사 초, 오 초 정도, 오 초 정도, 길게 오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띠디디딩 하면서 올라가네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그 비기가 있나? 그럼 타임 화면에서 해야 되나? 이 화면에서 오래 눌러야 되나요? 아, 타임 화면에서 A 버튼 꾹 눌리면은 요렇게 뭐가 떴는데요. 이게 아마 마리오 그리기라는 것 같은데 저는 일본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하면 음악이 나오면서 마리오를 그리나 봐요. 예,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시계 화면으로 돌아오고, 어, 그런 게 있군요. 그리고 이 케이스는 이렇게 어, 빼고 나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 가지고 박스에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돼 있어서 그냥 마리오를 상징하는 뭐 그런 느낌을 풍기고 있습니다. 어, 쿠파도 있군요. 쿠파도 있고, 그리고, 그리고 다 아, 아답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닌텐도 요번에 게임와치 출시하면서 같이 내놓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요렇게 해서 닌텐도라고 돼 있고요. 정품 이거 차징 아답터입니다. 유에스비 아답터고, 유에스비는 여기 아까 보여드렸고, 이제 이 케이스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면 게임앤와치 거치대가 됩니다. 아유, 아유, 떨어지, 이렇게 걸어두면 이 뭐 디피 해놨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가끔 꺼내 쓰고 그 타임을 확인하고 싶으면 눌리면 에? 아, 전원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옆으로 옆에 이쪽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시계, 시계가 나옵니다. 시계 나오고 요렇게 아, 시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요것도 시계도 한 삼 분? 이 분? 삼 분이면 음, 꺼지고 자동 꺼지고 자동 설정 모드 되거든요. 그 요래 복원하셔가지고 시간 확인하고 싶으면 한번 딱 터치해서 음, 시간 확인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오늘 어, 어설픈 언박싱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딱히 별건 없고요. 그냥 이게 또 이거는 사, 내년 삼월달까지만 생산하고 만다 그러니까 구하실 분들은 인터넷에서는 잘 구하기 힘들고 조금 발품, 발품 파시면 매장이나 뭐 마트 같은데 이런데 가시면 아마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눈에 좀, 좀 발품 파셔야 될 거예요. 뭐 게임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저 마트나 이런데 가셔야 되고, 게임은, 게임기는 한 정확한 가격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오만 오천 원 안쪽일 거거든요. 오만 오천 원? 하여튼 육만 원 안 해요. 육만 원 안 하고, 어, 꼭 굳이 요거는 살 필요 없이 뭐 집에 스위치 있으면 스위치 있는 선으로 해서 유에스비 꽂아가지고 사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 스위치 충전하는 그 전용 케이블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좀 불안하다, 저처럼 좀 불안하다 싶으면 요거 사셔가지고 요거 연결해서 충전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음, 그 몸조심들 하십시오. 저도 오늘 야간에 일하다가 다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다쳐가지고 조금 다쳐가지고 좀 아픈데 어쨌든 몸 조심들 하시고요. 하신 조심조심 하시면서 움직이시고 하여튼 안전사고 조심하십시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언박싱 할 거나 아니면 게임으로 버뜩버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감사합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뿅.